여러분 안녕하세요. 귀여운 소녀입니다. 오늘 진짜 오랜만으로 제가 이제 유튜브 찍게 됐습니다. 오랜만에. 벌써 이제 8월 이제 곧 있으면 끝나가요. 8월 20일입니다. 토요일 날씨 맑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이제 저가 이제 그 얘기밖에 이제 안 남았어요. 저가 이제 앞으로 여러분 이제 구독하신 분들은 이제 구독 이제 취소 못합니다. 저 그것 때문에 너무 신경 쓰여요, 여러분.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경고하는데 구독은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제 구독 절대 취소 못합니다. 여러분 알겠죠? 진짜 구독 한 번 누르고 나면은 제가 열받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유튜브로 이제 공지사항을 안내드렸습니다. 진짜 심심합니다. 여보 짜잔. 이거 여러분 책 봤나요? 저는 이거 학교에서 책을 빌렸어요. 문명과 바다. 이게 자세히 보니까 이게 역사라고요. 정말 열심히 했고, 여러분 진짜로 진짜 구독 취소 못합니다. 여러분 구독 진짜 구독 취소하면 여러분, 와, 여러분한테 진짜 얘기를 할 겁니다. 그렇게 하지 말라고. 경고를 총해서 3개밖에 안 줄 겁니다, 여러분. 알겠죠? 약속해요, 약속. 하고 약속은 꼭 지켜야 돼요, 여러분. 알겠죠? 저 심심해요. 집에서 뭐하고 있는지 할 게 없네요. 책상도 바뀌었고 필통도 샀고 여러 가지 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여름방학 때 뭐 했습니까? 여러분 가족여행 갔나요? 가족여행 갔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어딜 갔는지. 여러분 학교 벌써 개학하신 분도 있고 아직 안 한 사람도 있으니까 여러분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합시다. 저도 이제 곧 있으면 졸업이고 그래요. 저는 1월 4일 졸업식이에요. 방학식 하면서. 겨울방학식? 맞아요? <laughs> 여러분 이 표현 뭐게요? 맞춰보세요. 여러분 저 요즘 여드름 나가지고 공개를 못해줘서 이렇게 가려줄게요. 여러분 그러니까 진짜 진짜로 구독 한번 하신 분들은 이제 구독 취소 못합니다. 알겠죠, 여러분? 경고 3번이에요. 3번. 만약 했다, 저 만나실 분들은 제가 다음 만나면 제가 얘기해 드릴 겁니다. 댓글도 뭐라고 할 거고, 이제 제가 공지사항 여기에요. 여기까지예요, 여러분. 여기까지. 그래서 오늘은 뭐 어떤 걸 할까 챌린지 하다가 벌써 이제 와, 진짜 70명도 아니고 80명이에요, 여러분. 제 친구가 아직 71명인데 저를 이기고 싶나봐요. 그래서 근데 어차피 대결하자는 얘기는 없었어요. 대결하면은 언제가 또 싸우게 되고, 그러니까 친구랑 얘기를 해볼게요. 여러분 알겠죠? 와, 저 진짜 심심하네요. 여드름은 어떻게 없애야 되나요? 여러분, 여드름 너무 심해요. 여러분, 뭐 고민 같은 거 있나요? 할 게 없네요. 그래가지고 전 여드름 때문에 맨날 신경 써요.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안녕. 사랑해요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알림까지 부탁드려요. 톡톡톡. 안녕.